우선 저희 법률사무소 대도는 건설 부동산 분야에 특화된 자격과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변호사분들이 건설 그리고 부동산 분야를 주력으로 하고, 하고 계시지만 어, 많은 분들은 사실 자신의 사건 처리 경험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사건을 처리하면은 보통 기존 경험에만 한정, 한정되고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 법률사무소 대도는 다릅니다. 사건 처리 경험을 내세우기 이전에 앞서 이론적으로나 학문적으로 충실하게 내공을 쌓아왔습니다. 먼저 저 김민찬 변호사는 변호사 자격 외에도 공인중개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부동산 중개관 이론뿐만 아니라 부동산 공법 등에 대해 평소 관심을 갖고 이론적 발전을 도모하여 공인중개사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 강석현 변호사 역시 변호사 자격증 외에 부동산 권리분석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부동산 권리분석을 통해서 의뢰인에게 최적의 부동산 강제집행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는 현재 경희대학교 로스쿨의 겸임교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학계에서도 활동을 하면서 이론적인 또 학습과 탐구를 정진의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는 건설부동산 분야의 수많은 사건 처리 경험과 풍부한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빌라왕 전세 피해 사건 대책위원으로 활동하고, 활동하여 많은 전세 사기 사건을 처리하였으며 어, 명도소송 분야에 있어서도 정말 많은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대형 로펌 부동산팀 출신으로 이제 하자 분쟁 그리고 공사대금 분쟁과 같은 대형 건설 사건 처리 경험이 많이 있고요. 이제 서울, 대전, 대구, 뭐 부산 등의 각종 전국 각지의 재개발 재건축 현장에서 자문 변호사, 소송 변호사로 활동을 하면서 어, 용역대금 분쟁과 납입금 반환 분쟁에 있어서 의뢰인들에게 최적의 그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수많은 판결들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판결 결과를 이끌어낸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서울시청 그리고 노원구청에서 자문 변호사로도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법률사무소 대도가 자부할 수 있는 가장 큰 점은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변호사가 직접 처리한다는 점입니다. 흔히 서초동의 여러 로펌에서는 변호사 자격증 없는 사무장이 사건을 수임해서 정말 과도하게 비싼 수임료를 의뢰인에게 전가시키고 심지어 의뢰인에게 변호사, 변호사 얼굴 한 번도 볼 기회를 주지 않고 사무장이 혼자 사건을 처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 법률사무소 대도는 어, 변호사가 직접 상담하고 변호사가 직접 서면도 쓰며 의뢰인과도 직접 소통할 뿐만 아니라 재판에도 복대리를 쓰지 않고 저희가 직접 재판에도 출석합니다. 이렇게 의뢰인에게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의뢰인이 언제든 직접 연락하여 변호사의 빠른 조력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하는 것이 저희 법률사무소 대도의 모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